오늘도 알상에 운행해볼까? 아! 고고! 간다. 어? 웃기! 잠만, 님은 누구세요? 알아서 뭐라, 뭐 하게요. 빨리 비, 길이나 비키세요. 아니, 그니까 님이 누구시냐고요. 님이 누군지 알아야, 님이 누군지 알아야 운행을 같이 할 거 아니에요. 왜 오선 선로에 끼어드세요? 아, 그걸 왜 알아요? 그냥 길이나 비키시라고요. 길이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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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니, 오선 왜 이렇게 하나? 아! 아니, 오선! 오선 뭐야? 너 왜 그래? 아, 오선, 오선! 아니, 이 노선은 대체 뭐야? 검정색 노선 처음 보는데? 아, 너 어떻게 된 거야? 으, 으, 사호선. 내가 없어져도 너가 살아남으면 돼. 그, 그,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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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무슨. 잘 부탁해. 죽음. 안 돼!